안녕하십니까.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말 지나고 나면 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12월 네 번째 주에 진행될 울산 동구 방어동에 있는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할 건데요. 제가 코멘트 적어놓은 걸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평당 감정가 토지 710만원, 건물 350만원. 이번 경매는 49% 경매, 토지는 약 평당 350, 건물은 175. 이 정도면은 이번 경매에 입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건표 열어보시겠습니다. 2021년도 5258 방어동 1046-3번지 7번지 꽃바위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157평, 건물 260평이 일괄 매각되고요. 감정가는 20억 3,553만원, 최저가는 9억 9,741만원이 되겠습니다. 12월 23일 경매 진행 1순위 근저당권 실행 경매 사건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내역 좀 상세하게 살펴보시면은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 되겠습니다. 건물 260평은 2012년도에 준공이 되었는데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조가 되겠습니다. A동, B동 별도로 등기되어 있고요. A동은 전부 다가구 주택인데 1층 5평, 2층, 3층, 4층 각각 24평씩, B동은 1층 근린생활시설 20평, 2층, 3층, 4층 각각 다가구 주택 55평씩 되겠습니다. 화흥고등학교 동측 인근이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를 살펴보시면은 임차인들 중에서 대항력 갖춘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매각이 되면은 토지와 건물 소유권 이전 시에 등기부 상의 권리가 모두 소멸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은 최저가 기준으로 토지는 평당 350, 건물은 평당 175. 이번 경매 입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시겠습니다. Road view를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주위 상황이 되겠는데요. 해양플랜트 사업부가 되어 있고 여기가 외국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시려면은 이 길 따라 쭉 가시면 됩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왔습니다. 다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위 모습 다 살펴보셨고요. 해당 물건은 여기가 앞동, 뒷동, 이개동이 경매 진행이 되는 한 그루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에 포함이 되어 있는 현장 사진과 도면들을 살펴보실 건데요. 이 사진들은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사진들입니다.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 A동호 입구, B동호 입구가 되겠고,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제가 울산법률경매 밴드에 정리해 놓았으니까 울산법률경매 밴드 검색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은 대부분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일부 근린생활시설 부분도 있겠지만 절대적으로 주택이 많으니까 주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2주택 이하이시면은 낙찰금액의 1.3%만 취득세 납부하시고, 만약 3주택 이상이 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금액의 최소 8배 이상 중과되니까 3주택이 되면은 9%, 4주택 이상이 되면은 13.4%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지와 위치를 살펴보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위치가 되겠고요. 현대중공업 해양플랜트 사업부가 이렇게 길게 쭉 이어집니다. 방어진 순환도로 남측을 꽃바위 지역이라고 부르고 위쪽이 방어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상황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문현초등학교가 본건 위치가 여기 됩니다. 문현초등학교 있고 화앙고등학교 있고 현대중공업 외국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상 이번 주말 지나고 나면은 다음 주가 돼버리는 동구 방어동 1046-3번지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